자, 북방대초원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팅 완료됐고요. 다시 한번 공격하러 가보겠습니다. 북방 진격! 공격하라! 공격하라! 아, 침 뱉지마. 사람한테 침 뱉으면 어떡하니? 오케이. 아, 경험치 많이 안 주네. 약해서 그런가? 자, 좌표를 좀 보고 가겠습니다. 자, 북방대초원. 길을 모르면 죽기 때문에 이곳은 길을 찾아야 한다. 좌표를 찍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어딘지 알겠어. 가보자. 가면서 몬스터들 보이면 잡겠습니다. 일단 쇠조각이라도 주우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쇠조각 하나라도 주우면 5만점. 잡기 좀 편해 보이는 애들은 좀 잡고 가겠습니다. 너무 몰려있으면 죽기 때문에 잡을 순 없고, 이렇게 한 마리씩 있는 애들은 잡아보겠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쇠조각 나올 수도 있잖아요? 쇠조각 나오면 좋은 거고 아님 말고. 아, 워낙 넓어가지고 길을 헤맬 수가 있다. 이게 진짜 너무 넓다. 얘네 잡아볼까? 잡고 갈까요? 잡아봅시다. 북방대초원 쿄게임의 쿄 전붕이로드. 어우, 왜 이렇게 침을 뱉어 쟤는 자꾸 더럽게. 오케이. 여긴 대체적으로 좀 쉽네. 인면충 그리고 문비 이런 애들은 쉬워요, 잡기가. 얘네는 쇠조각밖에 안 주기 때문에 잡는데 의미가 크게 없습니다. 의미가 없다는 거. 의미 있는 애들을 잡으려면 쇠조각이 제일 좋은 거네. 좀 황혼, 청웅, 기웅으로 가야겠다. 가자. 황혼, 청웅, 기웅 가자. 버리겠습니다. 과감하게 버린다.
여긴가? 여기다. 그래서 쭉 가서 위로 올라가면 구글. 오케이. 길을 외우겠다 이제. 제가 사전 답사를 왔었는데 길을 외우겠습니다. 다. 오, 좋아. 오, 왜 이렇게 몰려있어? 니들? 뭐 있었나 여기? 패스. 과감하게 패스. 구글에서 왼쪽이네. 오케이. 아, 갇혔다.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나가는 길이 있네. 구글이 좀 몬스터가 많네. 구글이 많네요. 패스, 패스, 패스. 여기다. 여기가 식굴. 오케이. 좋았어. 식굴에서 이렇게 쭉 옆으로 가시면 상점이 하나 있어요. 북방 상점 2가 있는데 여기가 아마 도적 아이템일걸요? 주술사나? 족장집도 있네 여기. 일단은 뭐 족장집 패스하고 상점부터 가보겠습니다. 여기다. 이거 같은데? 상점? 이거다. 좌표 52, 36. 오케이. 오. 북방 상점 2가 있습니다. 여기가 도적용 갑옷, 도적용 갑옷이랑 도적용 무기가 있다 라는 겁니다. 그쵸? 자, 나가보겠습니다. 길 따라서 쭉 올라가면은 11이 나옵니다. 야, 이 공부를 해야 돼 이거. 게임을 공부를 해야 돼. 어? 자, 넘어왔습니다. 11. 여기서부터 청웅이 나오기 때문에 보이면 잡습니다. 청웅은. 북방상점 3도 있습니다 여기. 그래서 여기서 좀 올라가면은 길 따라서 쭉 올라가면은 이제 군락지가 나오는데, 이렇게 군락지가 나오죠. 군락지가 나오면 이 안으로 들어가서 쭉 올라가면은 여기 있다. 너무 많이 올라왔나?
타이탄 뭐 제가 좌표 찍어 드릴 거니까. 올라오다 보면은 이렇게 몬스터도 있고 조금 더 올라가야 되나 보네. 올라가다 있다. 이렇게 맞이해주는 듯한 뭔가 이렇게 대초원 11, 북방 대초원 11에서 올라오시면 이렇게 북방 상점 3이 있습니다. 여기는 주술사 도포류가 팔고 있고, 주술사 무기도 팔고 있다. 주술사 치마도 팔고 있네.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북방 상점 3 여기입니다. 자, 저기 3을 벗어나서 저는 12로 갈 거기 때문에 일단 12쪽으로 가보겠습니다. 12쪽으로 가서 귀흥이 잡아야 돼. 귀흥이. 우리 귀흥이 오케이. 12. 12에서 13 넘어가면은 또 그게 있어요. 상점이 또 있어요. 그건 또 소개해드릴게요. 황웅. 황웅 잡아서 좋은 거 하나만 나와도 대박인데. 아시죠? 황웅. 황웅. 황웅입니다, 얘가. 오케이. 아웃. 아웃복싱. Side step. Side step. Side step. Side step. Side step. 전사는 이렇게 스텝을 잘 밟아야 된다는 거. 격이 안 터지네. 격 좀 터져라. 내가 죽겠다 이러다가. 아하, 씨, 어쩔 수 없다. 그냥 일기토 하자. 격 터져라. 와, 씨, 이제 터지네. 확실히 빡셉니다. 북방이. 몽골 전사들이 힘이 세. 몽골 맞잖아. 힘이 세. 힘이 매우 세. 아픕니다. 자, 가봅시다. 또 있네. 오케이. 일단 13쪽으로 가서 또 있다. 오케이. 두 방. 가봅시다. 올라가 봅시다. 오, 귀흥이다. 제가 귀흥이에요. 저 덩치 큰 놈. 요 놈이 장인의 돌. 하나만 터져도 그냥 끝나는 겁니다. 장인의 돌은.
아, 근데 아프다. 아, 매우 아프다. 큰일났다. 오케이. 와, 죽을 뻔했다. 와, 죽을 뻔했다. 오케이. 아, 이 고통만 있고 수확은 없네. 어? 하지만 이 고통이 날 성장시키겠지. 어? 어쨌든 경험치는 먹으니까 그렇게 불만은 없습니다. 아직 전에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쓰려고 모아놓은 거니까. 예. 완전 확률 게임이네 이거. 자, 북방의 왕이 되겠다 내가. 또 있어. 덤벼 임마. 청웅. 청웅. 오케이. 안 나오네. 귀웅. 두 마리 있네. 무섭다. 한 마리만 와라. 한 마리씩 덤벼. 오케이. 아, 안 나왔네. 한 마리씩, 한 마리씩. 그렇지. 옳지. 격 터질 때까지 좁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차라리. 오케이. 하, 체력 채우는 게 일이에요. 체력 채우는 게. 주술사로 와야겠어. 여기는. 쟤 언제 또 날 발견하고 이렇게 언제 날 봤니? 아이고. 자, 한방 한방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아직 날 발견 못했네. 발견 못한 사이에 체력을 채웁니다. 발견하면 날 때릴 거기 때문에. 와라. 오케이. 자, 가보자. 오케이, 한방. 너도 한방. 한방 가자. 오케이, 한방. 말이 알아서 가네. 알아서 길을 찾아가네. 너도 한방 가자. 한방 가자. 격이 안 터지네. 격이 안 터질 때는 이렇게 한 번씩 움직여줘야 됩니다. 자, 너도 한방. 오케이. 하, 쉽지 않네. 쉽지 않습니다. 오케이. 그래도 귀흥이랑 황웅이랑 다 많기 때문에 여기서 좀 잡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한방. 일로와. 일로와. 오이씨, 많다 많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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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한 마리씩 상대, 한 마리씩. 이렇게 한 마리씩. 미리 때리고 있어야 돼. 안 터질 때 움직여. 안 터질 때 움직여. 안 터질 때는 움직여야 됩니다. 오케이. 좋았어. 북방 대정벌 쉽지 않네요. 대정벌 쉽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몹들이 강해서 맞으면 데미지가 많이 들어와요. 대신 경험치를 많이 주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레벨업이 되기 때문에. 레벨업의 목적도 약간은 있기 때문에 가보겠습니다. 전붕이로드 가보자. 세 마리나 있어. 저러면 이제 곤란해지는 거예요. 곤란해집니다 이러면. 오씨, 네 마리 있어. 위에도 있다. 둘러싸이면 그냥 죽거든요. 피해야겠다. 안되겠다. 둘러싸이면 그냥 죽기 때문에 피합니다. 말 타고 피해야겠다. 아, 이거 많았네. 애들이 엄청 많았네. 쟤들이랑 싸웠다가는 그냥 다 죽었겠네. 그냥 한 마리 있다. 한 마리. 한 마리 있을 때 싸워야 돼. 1대1 1개토. 터져라. 안 터지네. 오케이, 터진다. 터진다. 오케이. 오케이. 체력 채우기 파이어. 오케이. 파이어. 파이야 파이야. 오케이. 자, 갑니다. 이쪽에 나가는 길 같은데? 13이네. 제 황궁 봤으니까 한 마리 잡읍시다. 봤으니까 잡아야지 또. 안 잡을 수. 오, 한 방. 오케이. Thank you. 좀 있으면 92 찍겠는데 잘하면. 자, 13굴인데, 오, 잠깐 여기 매핑 좀 하겠습니다. 13. 13은 북방상점 4가 있네요. 오호. 그래서 내려가면 있네? 내려가 볼까요? 귀영이다. 귀영은 잡고 가겠습니다. 자, 가자. 두 방 가자. 오케이. 하, 장인의 돌 나왔으면 좋겠는데 오늘. 나오면 좋겠는데 말이죠.
쉽지 않네. 예? 쉽지 않아. 용병 모집 중입니다. 용병단에 들어오실 분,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북방 정벌을 하실 분 구하고 있습니다. 주술사나 도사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아니어도 상관없고요. 같이 정벌합시다. 저희 북방 정벌 컨텐츠는 장인의 돌 얻을 때까지 할 거기 때문에, 장인의 돌로 이제 뭐 조립해야지 또. 오케이. 오, 뭐 나왔다. 승리의 조각? 장인의 돌은 아니었네. 용병단 모집 중입니다. 또 있다, 또 있다. 아, 두 마리는 위험한데? 오케이. 한 마리씩. 두 마리는 위험합니다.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오케이. 군락지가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지금 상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방 가자! 오케이. 어? 안 나왔네. 아, 잘못 봤네. 돌 때문에 착각했어. 자, 군락지에 들어오면 상점이 있다는 겁니다. 여긴 아닌 것 같고, 상점은 딱 상점 티가 나요. 상점 티가 나기 때문에, 자, 봅시다. 이 불을 기억하셔야 되겠다. 이 불을 기점으로 여기 좀 티가 나네. 이거다. 아니네. 불을 기점으로, 저쪽이 아닌가 본데? <laughs> 괜히 잘난 척했네. 오케이. 불을 기점으로 아래쪽에 있네. 아프다야. 치지 마요. 불을 기점으로 아래쪽으로 오시면 여기 상점이다. 이거 상점이다. 오케이. 여기는 북방 상점 4. 북방 상점 4는 북방 대초원 13에 오셔가지고 올라오시면 4가 있습니다. 들어가시면 도사용 장삼, 그쵸? 이 팔고 있다는 거, 그죠? 통옷도 있고, 삼촉도 있고. 오케이, 그렇습니다. 북방 상점 4는 여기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귀흥 다시 찾아봅시다. 여기 귀흥이 좀 있더라고요. 13에. 아까 보니까 10, 있다. 일단 쟤를 멀리 하고 잡아봅시다. 그냥 두드려 패는 게 빠른 것 같아. 오케이. 너 안 잡아, 너 안 잡아. 넌 안 잡아. 넌 좋은 거 안 주니까 안 잡아. 오케이, 도망가. 메롱.
약점 오를 거다. 약점 오를 거야. 자, 귀흥이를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왠지 13굴에는 귀흥이보다는 얘네가 더 많은 것 같아서 12굴로 다시 넘어갈게요. 12굴에가 훨씬 많았던 것 같아. 귀흥이가. 우리는 지금 북방대 정벌 그 길 13굴에 올라와 있다. 제군들은 들으라. 북방을 정벌하러 오라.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어. 말이 자꾸 도망가네. 장군 앞에 말이 있어야 되는데. 적들을 섬멸해야 된다 라는 겁니다. 어디 보자. 어허. 가자, 말. 말에 이름 붙여줄까? 코끼리. 코끼리가 좋겠다. 엉덩이 코끼리 닮았잖아. 코끼리. 코, 귀, 눈. 그죠? 코끼리. 가자, 코끼리. 코끼리. 귀영을 찾아서. 오, 여기 몰려있네. 아, 입구 쪽에 몰려있네. 끌고 왔나 보네, 사람들이. 자, 피하겠습니다. 온다, 온다, 오케이. 1대1로 싸워야지. 치사하게 단체로 덤비냐, 너네? 어? 1대1로 싸워야지. 어? 단체로 덤비면 어떡해. 1대1이지. 그렇지. 1대1이면 내가 너네한테 질 리가 없어. 다수면 좀 힘들지만. 응. 1대1로 하자. 자, 쉽지 않네요.